이건 평범한 전쟁이 아니야. 저에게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망가져 갔죠. 결혼을 했지만 나아지지 않아 남편과 이혼하고 양육권까지 뺏겨 점점 심연으로 들어가는 것만 같아요. 위태로워 보이는 그녀를 아무리 끌어올리려 해봐도 잘 되지 않네요. 어떻게 하면 그녀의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현대인의 다섯 명 중 한 명은 경험하는 이것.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와 함께 시작하는 오늘의 전쟁은 바로 우울증과의 전쟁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전쟁터는 바로 미국 일리노이주입니다. 이곳에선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여기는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태어난 곳입니다. 미국의 대표적 문호인 그는 서른일곱 세 때 비로소 자신의 우울증을 실토했죠.
헤밍웨이는 활발하게 모험을 즐기는 도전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지 않았나요?
외적으로는 그렇게 알려져 있죠. 하지만 정신분석가들은 평소 그가 온갖 술을 좋아하고 권투, 사냥, 바다낚시 등 거친 스포츠를 즐긴 것이 정신질환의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이었다고 해석합니다.
그렇군요. 헤밍웨이가 우울증에 걸리게 된 요인은 무엇인가요?
우울증은 그의 가족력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권총으로 자살했고 아들, 손자도 우울증의 길을 걸었죠.
우울증에는 유전자도 영향을 미치나요?
맞습니다. 일 차 친척관계에 우울증 환자가 있으면 발병 위험이 세 배 증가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유전자와 환경의 상호작용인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울증에 취약한 유전자가 촉발되기 때문에 주변 환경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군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의 블루.
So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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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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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지금 내 맘의 색깔은 blue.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알잖아 나 좀 예민해. 내게만 참 까다롭잖아. 잘 지냈냐 물어보네 to you. 난 아냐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졌으면 해. 미안해 미워해 조금은 좋아해. 좀 야윈 모습이 안쓰럽긴 해도 나는 또 아직도 네 눈을 마주칠 수 없는 걸. 난 여전히 내가 참 미워 보이잖아. 파랗게 blue blue 우리가 칠해 지내 서로의 마음도 파랗게 물들어갈 때 내 맘은 true true 너와 함께 있을 땐 사랑받던 모습이 그토록 아름다웠는데. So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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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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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지금 내 맘의 색깔은 blue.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알잖아 나 좀 피곤해.
오늘의 두 번째 전쟁터는 영국 런던의 켄싱턴 구입니다. 이곳은 어떤 장소인가요?
이곳은 영국 국영방송 비비씨의 설문조사에서 가장 위대한 영국인 일 위로 꼽혔던 윈스턴 처칠 전 총리가 살았던 곳입니다.
윈스턴 처칠 또한 우울증을 앓았던 것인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헤밍웨이의 우울증과 처칠의 우울증은 서로 다른 특징을 가집니다.
우울증에도 종류가 있나요?
네, 우울증은 단극성 우울증과 양극성 장애로 나뉩니다. 먼저 단극성 우울증에 걸리면 우울한 기분과 함께 정신과 행동의 변화를 보이며 심해지면 현실 감각을 잃게 됩니다.
본인이 엄청난 일을 저질렀다고 믿거나 악담을 퍼붓는 환청이 들리는 증상이 여기에 해당하는군요.
네, 다음으로 양극성 장애는 우울하다가 조증이 나타나는 것이 반복되는데요. 조증은 우울함과 반대로 에너지 과잉을 불러일으킵니다. 행동이 조급해지고 하고 싶은 것을 못하면 매우 짜증이 나죠.
처칠의 경우에는 어디에 해당됐나요?
그는 양극성 장애를 가졌습니다.
이 요인에는 가족력도 있었지만 어린 시절 부모님의 냉대와 또래 집단에서의 소외, 중년기 정계에서의 퇴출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렇군요. 비록 처칠이 오랫동안 우울증을 앓았지만 그림 그리기 등 다양한 시도를 하며 극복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우울증을 회복하기 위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람마다 맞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 올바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백예린의 Bye Bye My Blue.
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 많이 가져도 난 아직 너 같진 않아. 아픈 기억들 위로 매일 혼자 걸어나. 아플 걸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그래서 자꾸 내게 욕심을 내나 봐. 날, 날, 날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눈 더 더 더 크게 돼요. 널 가득 안고 싶고 그래요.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는 매우 경쟁적입니다. 자신의 외모, 성취, 삶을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게 되죠.
특히 번아웃이 왔다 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요. 익숙한 말이지만 번아웃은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하지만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더라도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윈스턴 처칠도 우울증을 극복한 사례이죠. 문제가 되는 것은 자신이 심각한 우울증에 걸린 것을 깨닫지 못할 때입니다.
주기적으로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시다.
최근 집에 틀어박혀 있으며 사회활동이 꺼려진 적 있나요? 자신의 성과나 일이 기대만큼 못하다고 느끼기 시작했거나 평소보다 많이 자거나 잠들기 힘든가요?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질문이 있다면 휴식을 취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니까요. 채찍질보다는 따뜻한 위로를 하며 자신을 사랑해봅시다. 그럼 마지막으로 르세라핌의 Good Parts 들려드리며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다음 전쟁터에서 또 만나요. 안녕.
I just wanna love myself. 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love my weakness.
화려했던 기대와는 달리 왠지 볼품없다 해도 find the good parts, the good parts. 얇게진 폰 화면 위로 애꿎은 내 손가락만 tick tick oh my 기분은 falling down. Pick of mine, zooming out, pretend I'm fine. I just wanna love myself. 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love my weakness.
화려했던 기대와는 달리 왠지 볼품없다 해도 find the good parts, the good parts. Oh, oh, oh. 실수해도 좋아 find the good parts. Oh, oh, oh.
이대로도 좋아 find the good parts. 모든 게 so blurry 하나 다른 Polaroid 그게 때로는 better than the four K cam. 흐리던 내 맘을 아름답게.
I just wanna love myself. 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love my weakness.
화려했던 기대와는 달리 왠지 볼품없다 해도 find the good parts, the good parts. Like a film 마련히 남은
지금까지 취재 박지후,
기술 이하은 주예린,
그리고 진행의 기자 박지후,
아나운서 이민서였습니다.
품에 안은 말. 함께한 시간보다 이별한 시간이 길어지는데 나는 여전히 그때에 멈춰 서 있습니다. 전하고 싶은 말은 전하지 못한 채로 글로나마 남습니다. 돌아오지 못할 답을 기다리는 나는 물음표 하나 붙이지 못합니다. 혼자 남을 말이라서, 제자리에 맴돌고 끝나버릴 말이라서. 당신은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당신을 향한 질문은 마침표로 끝이 납니다. 이 방송은 작별 없이 끝나버린 우리의 날들에 관한 독백입니다. 아홉 가지 품사 중에 여덟 번째 품사. 오늘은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말의 뜻을 도와주는 품사인 조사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내 여름을 너에게 맡길게. 저 푸르른 잎도 언젠간 녹슬어버리고 우릴 감싸는 이 습한 공기도 사라지겠지. 그렇다고 지나간 여름을 안타까워 마. 지나간 여름을 생각하지 마. 이 땅 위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줄게. 이 땅 위의 모든 것 다 너의 것이야. 잘 봐, 이 살랑이는 바람과 일렁이는 물결, 우릴 내리쬐는 햇빛, 고요한 보랏빛 새벽, 흘러가는 시간 모두 다 우리 거야. 그러니 지나간 여름을 안타까워 마. 그저 우린 긴 일직선에 한 점 위에 있을 뿐이야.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조사처럼 혼자가 익숙하지 않은 날들이 늘어간다. 옆에 있는 내가 자연스러워지고 잠깐 찾아온 작별이 아쉬워지는 걸 보니 아무렴 사랑인가 보다. 영원히 내 옆에 있을 거라는 생각은 이 관계를 조금은 소홀히 해도 될 것처럼 만들고 그렇게 점점 밀려나고 그러다 서서히 멀어진다. 하지만 모순되게도 늘 옆에 있고 싶은 순간은 가장 멀어지는 순간에 찾아온다. 영영 닿을 수 없을 만큼 멀어져서 죽어서라도 너의 곁에 닿고 싶은 순간. 극한의 슬픔은 극한의 사랑이다.
그러니 영원을 가정한 만남보다 끝을 가정한 만남은 어떨까? 영원은 너무나 멀어서 닿지 않을 것만 같지만 끝은 다가갈수록 멀어지려고 애쓸 수 있으니까. 나의 선택이 우리의 끝을 향한 복선이 아니라 사랑이었기를 바라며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너에게 줬기를. 어김없이 오월이 왔습니다. 그간의 제 삶은 마치 밀물에서 치는 헤엄 같았습니다. 나는 그해 오월 광주로 내려가길 택했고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기로 마음먹었으며 좀 더 힘든 시련은 당신이 아닌 내게 달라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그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내가 죽고 당신이 살았더라면 내가 겪은 밀물을 고스란히 당신이 겪었겠지요. 남은 자의 삶을요. 그리하여 이제와 깨닫습니다. 지나온 나의 날들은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이었음을. 그 지독한 시간들은 오롯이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었음을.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조사는 죽은 이를 슬퍼하고 생전의 업적을 기려 조문의 뜻을 표하는 글이기도 합니다. 예기치 않은 끝에서 제대로 된 작별도 없이 서로를 그리워했을 오월의 청춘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오늘은 그들의 옆자리에 서로가 깃들기를 바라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월이 오면 해가 되어 비가 되어 바람이 되어 당신을 찾아갈 거예요. 지독한 아픔 뒤에 깃든 진실한 사랑을 찾아서요.
땅은 하늘이 되고 지구가 달을 돌고 옳은 건 다 틀린 게 되고 모든 게 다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시간은 끝없이 영원해지기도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기도 해. 네가 나타났을 때 전부 뒤바뀐 거야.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설명할 수도 없이 모든 게 달라진 거야. 너를 처음 본 순간 네가 내 이름 불러줄 때 믿어왔던 모든 게 무너진 거야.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 네가 말하는 세상 이젠 그게 맞는 거야. 내겐 그게 전부야. 넌 내 세상이니까 어떤 이유도 필요 없는 거야. 너는 날 뒤흔들고 내 우주를 조종해. 흐트러진 중력에 힘을 빼앗긴 채 어디로 가야 할지.
지금까지 스크립터 정하경, 엔지니어 이하은 주예린, 내레이터 이민서였습니다.